지금 닭모이를 주려고 왔습니다. 그러니 닭들이 지금 저 앞으로 막 모여드네요. 따라다니고 있습니다. 지금 이거 이 소리를 듣고 지금 닭들이 모여들고 있지요. 근데 이 녀석들은 탈출해가지고 <laughs> 들어가지를 못해가지고 지금 막, 어? 막 들어갈 구멍을 찾고 있습니다. 어디, 어디로 나왔는지는 모르겠네요. 이 녀석들 먹으면서도 막 싸움질을 하고 난립니다. 여기 전부 청계닭입니다. 토종닭은 한 마리도 없습니다. 청계닭 알은 토종닭 알하고 삶아 놓아도 맛이 완전히 다릅니다. 청계닭 알과 토종닭 알은 요리를 해놓으면 맛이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. 먹는 데는 인정사정 없습니다.